안녕하세요, 먹고타고 구독자 여러분. 오늘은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차량 어, 대시보드 커버를 하나 구입을 해가지고요, 하나 잠깐 장착해 보려고 합니다. 이 대시보드 커버는 메이튼 거를 샀고요. 안에 내용물은 벨벳으로 되어 있는 거, 되게 보들보들한 거 대시보드 커버랑, 그 다음에 요런 게 부-, 이제 양면으로 붙일 수 있게 세 개씩, 큰 거, 그 다음에 작은 거 세 개, 그 다음에 요거는 양면으로 돼가지고 다섯 개가 들어있네요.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네, 붙여볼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. 네, 두 가지로 들어있고요. 길쭉해 가지고 이 끄트머리 여기에 연결될 수 있는 거 하나랑, 또 한 피스를 이렇게 대시보드에 연결될 수 있는 하나랑 이렇게 두 개가 돼 있고요. 어, 센터 스피커가 있는 거는 센터 스피커가 뚫려서 이렇게 오니까, 예, 그거 맞춰서 잘 주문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에다가 이제 미끄러지지 않게 처리가 되어 있긴 한데, 어, 요런 데다가 아까 그 다섯 개짜리 같은 거 붙여서 요렇게 이제, 어, 딱 이렇게 눌러주면 될 것 같고, 세 개짜리 큰 거, 세 개짜리 작은 거는 이제 요런 데 작은 거 같은 거 붙이시면 될 것 같고, 이런 데다가 중간에 큰 거 붙이시면 딱 덮일 것 같습니다. 제 차는 트위터를 다이를 해가지고 저기다 이제 트위터를 해놨더니 이 녀석이 아, 안 맞아요. 네, 짧은 게 이제 요걸 보면 요게 여기 딱 들어가야 되는데 트위터가 가, 딱 맞고 있어 가지고 트위터를 빼고 다시 요걸 연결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빼고 한번 완성해 볼게요. 아, 요거 여기 맞추는데 자세, 자세가 안 나와 가지고 어우, 이거 좀 힘들었네요. 네. 네, 여러분 완성했습니다. 여름에 좀 덜 뜨거울 것 같기는 한데요. 네, 어쨌든 예쁘고 뭐 에어컨 간, 자, 에어백 간섭 안 된다고 하니까, 예, 예쁘게 잘 한번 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안전운전 하세요.